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자 하시냐면요, 말씀을 주려 하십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애굽과 구스가 앗수르라는 나라의 침략을 면하기 위해서 자기들끼리 동맹을 맺고 또 그 흐름 속에 있으니 이스라엘 나라도 왠지 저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몰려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다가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주변에서 자꾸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렇게 안 하면 안 된다, 저렇게 안 하면 안 된다, 이러면 손해본다, 꼭 이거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면요, 우리도 모르게 끌려갑니다. 아이를 키울 때도 아이를 키울 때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사업을 할 때, 사업할 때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가사를 할 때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런 말들을 자꾸 들으면은요, 우리도 모르게 그래야 되나? 그랬어야 됐나? 이런 생각이 잡혀서 끌려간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딱 그런 상태인 거예요. 주변에서 다 동맹을 맺으니까 자기도 맺어야 된다 생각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게 애굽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그게 우리 조상들을 노예로 400년 동안 노예로 사람 취급도 하지 않고 그 어마어마한 그 노동의 일을, 그 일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또 하게 되는 거예요. 하고 싶어지게 되는 거예요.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마음과 생각들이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서론에서 주변 사람들이 이런 말 저런 말 해서 우리도 모르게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유는 주변에서 이런 말 저런 말 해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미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는 영적 존재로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실 때 이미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복을 이미 다 준, 모든 것을 다 가진 존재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 필요 없고, 누군가의 이해 필요 없고, 누군가가 나를 공감해 줘야 될 필요가 없고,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발버둥 치면서 살아야 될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완전하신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무리 대단한 앗수르라 할지라도 앗수르를 만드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나라들과 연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먼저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믿어질 때 그때 선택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가를 두고 기도하시기 이전에 하나님의 형상을 먼저 회복하시는 겁니다. 조급해서 빨리 선택해야 된다, 이거 하기 이전에 먼저 기다리셔야 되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할 때까지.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먼저 회복돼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믿어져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진다는 것이 믿어져야 주변에서 백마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천 개의 불신앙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에 요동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요, 자연스럽게 우리도 모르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기 이전에 흑암의 운명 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내가 하나님이 됩니다. 내가 대단해지려 합니다. 내가 더 똑똑해야 되고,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 내가 뭔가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뭔가 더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내가 더 대단해지고, 내가 더 월등해지고, 내가 더 똑똑해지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그래서 자범죄는 막을 수 있을지언정, 나를 철저하게 관리해서 자범죄는 막을 수 있을지언정 조상의 죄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출애굽기 20장 4, 5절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3, 4대가 망할 것이다. 내 대가 아닌 조상들로 인해 내려오는 죄로부터 내려오는 재앙이 있습니다. 이것을 무슨 수로 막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막지 못하니 사람들이, 그 배운 사람들이 무당을 찾아가서 굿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조상의 죄를 우리가 무엇으로 막을 수 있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그 죄의 문제를. 또 그 조상의 죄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원죄로부터 내려왔습니다. 원래의 죄, 수천 년 동안 그 창세기 때부터 내려오는 그 수천 년의 죄의 문제를, 그 저주의 문제를, 재앙의 문제를, 또 그 뒤에 역사하고 있는 그 사단의 역사를 인간이 아무리 대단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무슨 수로 막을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배경의 역사를 막지 못하니 그 흐름이 우리한테까지 그대로 내려오니 흑암의 운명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면 나도 모르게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짓을 나도 모르게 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적인 가책을 느끼고 갈등을 느끼고, 아, 신앙인으로서 이거 하지 말아야 했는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내가 또 이 짓을 했구나. 그럼 우리 안에 뭐가 들어옵니까? 죄를 범하면요, 신앙적으로 두 가지 일이 벌어집니다. 첫째, 가책을 느끼게 돼요. 죄를 범하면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하면 가책을 느껴서 무엇을 하냐? 하나님과 더 멀어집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고 무엇했습니까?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숨었습니다. 죄를 범하면 그 죄의 속성 중에 한 가지가 가책을 느끼게 됩니다. 그 양심의 가책을 느끼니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니 죄가 가진 두 번째 속성, 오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니 또 다른 죄를 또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하게 되면은요, 죄를 범하게 되고, 그 자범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니 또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게 되면 나중에는 하지 말아야 될 짓이 하지 말아야 될 짓으로 느껴지지도 않을 정도로 부패하게 됩니다. 죄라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죄라는 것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흑암의 운명 속에서 빠져나오지 않으면 인간은 절대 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죄 아래에서 사는 인생을 계속 살아야 합니다. 마귀의 종노릇하는 인생을 계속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도 그 죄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아무도 사단의 역사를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아무도 그 흑암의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운명을 바꾸는 답을 주겠다. 흑암의 운명 속에서 해방받는 답을 주겠다. 그 답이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운명을 바꾸는 답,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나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운명을 바꾸는 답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절대 우리의 운명 사주팔자를 바꿀 수 없습니다. 원죄로부터, 조상의 죄로부터, 자범죄로부터 우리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늘 죄에 끌려서 죄의 가책을 느끼고 죄로 인해 부패가 되고 오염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운명 사주팔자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운명을 바꾸는 답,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하냐? 내 인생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답은 오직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하나다. 이 이름이면 내 운명 바뀐다. 이 이름이면 내게 역사하는 흑암은 무너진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무슨 뜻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는데 그 기름이 참 왕 되신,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예수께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를 흑암의 운명 속으로 끌고 가는 그 사단의 권세를, 뱀의 머리를, 흑암의 역사를 박살내셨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흑암하고 내가 막 싸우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만왕의 왕으로, 참왕으로 기름 부음 받으신 그리스도이시다 깨닫는 그 순간 흑암이 박살납니다. 흑암의 운명 속에 빠져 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노릇하는 우리에게 우리를 고친 것이 아니라 예수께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대제사장, 참 제사장이 되도록 예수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그 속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죄라는 것에서 해방시키신, 죄를 위해 대속물로 오셔서 죄를 씻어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대제사장으로 믿는 그 순간 우리 안에 죄가 씻겨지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져서 하나님 떠나 내가 대단해야 돼. 내가 더 잘나야 돼. 내가 해결해야 돼. 내가 더 돈을 벌어야 돼. 내가 능력이 있어야 돼. 내가 내가 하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며 살 수밖에 없는, 외로움 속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예수께 기름을 부으셨는데 그 기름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가 되도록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의 참 선지자라는 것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라는 것을 깨닫기만 해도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함께를 회복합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구나. 예수가 만왕의 왕이시며 대제사장이시며 참 선지자이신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신 분이구나 깨달을 때 우리의 운명이 재창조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흑암의 운명 속에서 처참히 무너져간 나의 인생은 지나갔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신앙 양심이 자꾸 흔들리고 그 죄로 인해 하나님 바라볼 염치도 면목도 없고 하지 말아야 될 짓을 계속해서 다른 사람 눈치 보고 포장하고 감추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전 것은 지나갔다. 끝났다. 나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피조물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존재. 어찌 거듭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 존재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믿어지는 존재. 성삼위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이 믿어지는 존재. 나의 도움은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대단한 사람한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도움이 나에게 올 것이다. 나는 이미 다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실제 깨닫고 고백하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거 하라고, 이거 누리라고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를 누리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벗겨지시고 온갖 수치와 멸시를 당한 그 고난이 헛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무의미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에게 유일무이한 전무후무한 응답이 되도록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붙잡는 하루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말씀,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의 운명을 바꾸는 실제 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Remnant를 세우는 Remnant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잔 선교원을 통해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 동아리를 통하여 대학의 회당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전교인 수련회를 통해 전 성도가 Oneness 집중 속으로 들어가 복음 개인화가 되는 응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